안녕하십니까. 법무사 김광수입니다. 개인회생제도하고 신용회복제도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네이버 지식에 이런 질문이 올라와 있었죠. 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뭐 개인회생하고 신용회복 알아보고 있는데, 개인회생 제도는 법원에서 하고 신용회복위원회, 신용회복위원회. 이 신용회복위원회 그러니까 이게 무슨 국가기관이거나 이렇게 알고 계신데, 신용회복위원회는 국가기관이 이게 아니고 채권자들의 모임이에요. 옛날에 우리가 뭐 전경련 그러면 대기업체들의 모임이듯이 신용회복위원회는 금융기관들의 모임입니다. 국가기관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느 게 여러분한테 유리한지 벌써 알리시겠죠. 예? 법원은 국가기관에서 평, 채권자, 채무자 편들지 않고 공정하게 하는 거고, 신용회복위원회는 채권자들이 모임이에요. 채권자 금융기관들의 모임. 그래서 개인회생으로 파산으로 너무 채무가 많이 탕감되니까 옆에서 겐세 끼는 거지, 쉽게 말하면. 그 어떤 차이가 있어요? 되는 채무가 있고 안 되는 게 있는데 개인회생은 안 되는 게 없어요. 모든 채무가 다 돼요. 세금부터 뭐 조그만 대부업체 이런 거 공공요금 다 되는데 신용회복은 안 되는 게 많아요. 금융기관 아닌 데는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세금이나 공공요금 이런 건 당연히 안 되고, 이 금융기관 중에서도 여기에 가입된 큰 금융기관들인데지 신용회복에 가입되지 않은 조그만 대부업체나 이런 거에 채무는 신용회복이 안 됩니다. 또 마지막으로 변제금 결정 방법이 아예 법원 개인회생은 정해져 있죠. 그 사람 소득에서 부양가족 수에 따른 법정 생계비 빼고 남은 돈을 삼 년간 변제하되 총 변제금액이 재산보다 많아야 되기 때문에 재산이 많은 사람은 변제기간이 최장 오 년까지도 연장될 수 있는 거죠. 반면에 신용회복위원회는 기본이 원금 변제율 백 퍼센트를 기본으로 해서 팔 년이에요. 근데 이제 그 중에 무슨 장애인이나 수급자 이런 사람도 일부 좀 탕감해 주는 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회생으로 변제율 백 퍼센트 나온 사람 아니라면 개인회생이 백 퍼센트 거진 유리하다고 보시면 되겠으니까 꼭 비교를 해보시고, 아, 뒤늦게 내가 신용회복위원회로 너무 많이 내는구나, 그런 후회가 없도록 하셔야 되겠습니다.